가오루라는 사람이 조선공사에 있는데, 이 사람이 어 삼국간섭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지도 못하게 돼 있어. 그때 당시 바로 갑오 개혁이라고 천팔백구십사 년이 갑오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갑오개년이 갑오개혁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때 천팔백구십사 년서부터 이제 그 천팔백구십오 년, 구십오 년이 을미년이에요. 그래서 을미개혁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건데, 이것을 진행을 못하게 돼 있는 거예요. 왜 그러면 조선 정부를 왜 개혁을 하려고 했느냐? 전부 일본식으로 다 뜯어고치고, 그 개혁을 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죠. 그 돈을 조선 정부한테 지어주고선 결국 볼모로 잡는 거죠. 바로 이노우에 가오루라는 사람이 그거를 하려다가 삼국 간섭 때문에 역시 포기를 하게 돼요. 이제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조선 정부에서 고종하고 왕비가 가장 조선 침략의 아주 제일인자인 그 이노우에 가오루가 조선공사에서 일본으로 돌아간다는 소문이 이제 돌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이 삼국간섭 때문에 이제 이노우에 가오루가 이제 조선 침략을 하는 것을 포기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바로 여기서 명성황후가 뭐를 하냐면은 그 일본 교관으로 있었던 훈련대 군대죠. 그것을 해산시키려고 합니다. 해산시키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어, 친일 그 세력들, 그 내각에 있던 친일 세력들을 제거를 하려고 하는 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소식을 일본서 이노우에 가오루가 듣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오지 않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미우라 고로라는 사람을 조선공사로 보내요. 그런데 미우라 고로는 무관이에요. 육군 중장 출신이에요. 육군 중장 퇴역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도쿄 밑에 보면 아타미라고 하는 온천이 유명한 지역이 있어요. 거기서 아무 할 일도 없이 그냥 쉬고 있는 사람을 이노우에 가오루가 찾아가요. 찾아가서 당신이 좀 조선, 조선에 좀 공사로 좀 가달라 부탁을 해요. 그래서 미우라 고로가 내가 무슨 군인이, 군인 출신이 내가 어떻게 그 외교관 노릇을 하느냐. 아, 난 외교 외자도 모른다 하면서 세 번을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계속 거절을 하니까 이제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노우에 가오루의 같은 고향에 있었던 야마가타 아리토모에게 부탁을 해요. 그 사람은 그 군대에서 최고 그 권력자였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찾아가서 같은 고향 사람한테 찾아가서 미우라 고로를 좀 설득 좀 시켜달라. 그러니까 미우라 고, 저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당신 저기 조선공사로 가. 그러니까 미우라 고로가 거기서 처음에는 한 번은 거절을 하다가 결국은 두 번째는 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미우라 공사가 승낙을 합니다. 그것을 바로 같은 고향의 이토 히로부미가 그때 당시 수상이었었는데 이토 히로부미가 그것을 재가를 해요. 사실은 사전에 모, 사전에 모의가 있었습니다. 미우라 고로를 보내자. 미우라 고로라는 사람이 그럼 어떤 사람이냐? 아주 성격이 난폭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일본의 그 후쿠오카 쪽에 그 세이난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옛날에 세이난 그 전쟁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때 기마병 그 대장을 했었어요. 그 미우라 고로가. 그래서 그것을 진압을 시켜가지고 승리다 이끌었던 그 전력이 있던 아주 군인으로서는 일본 측에서 볼 때는 군인은 손색이 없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리고 성격이 불같고 급하고 그다음에 앞뒤 안 보고 오로지 국가가 국가를 위하는 일이라면 국가에서 요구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쫓아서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것을 이토 히로부미와 야마가타 아리토모, 이노우에 가오루가 그것을 너무나 잘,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토 히로부미하고 그 야마가타 아리토모는 마츠다 쇼인 밑에서 공부를 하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노우에 가오루하고 미우라 고로는 여러분들 그 야마구치에 가면 명륜관이라는 학교가 있어요. 거기 둘 다 거기 출신이에요. 그래서 둘이 동문이에요, 동문. 그러니까 한 지역에서 야마구치라는 지역에 전부 요직을 차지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똘똘똘 뭉쳐가지고 조선 침략을 어떻게 할 것이야 그 궁리만 하고 있었던 그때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토 히로부미가 그 미우라 고로한테 조선공사 가는 것을 재가를 했습니다. 근데 미우라 고로가 가긴 가는데 아, 조선 공사로 가긴 가는데 허락을 했으니까 이제 허가를 했, 자기가 가겠다고 했으니까 가긴 가는데 훈령을 안 주는 거예요. 일본 정부에서. 훈령을 줘야 가서 내가 신임 공사로서 무슨 가서 일을 하고 뭐를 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을 정부에서 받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훈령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미우라 고로가 훈령이 뭐냐, 훈령을 빨리 좀 갖다 달라. 이토 히로부미가 일치 안 줘요. 주질 않아요. 그리고 이, 이노우에 가오루도 모른 척하고 있고 야마가타 아리토모도 모른 척하고 있어요. 근데 때, 때가 되니까 이제 미우라 고로는 할 수 없이 이 조선으로 그 저 건너오게 되죠. 그 사람이 천팔백구십오 년 구월 일일 날 여기 착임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미우라 고로라는 사람이 착임을 했는데 두문불출하면서 그 공사관 저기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불경만 외우고 있어요. 불경만. 그래서 도대체 이 사람은 뭐 하려고 여기 조선에 왔는지 사람들이 다 웅성했습니다. 한동안 불경만 외우다가 그냥 앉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조선 미우라 고로가 조선 공사로 왔으면은 이노우에 가오루는 이노우에 가오루가 두 번이나 공사를 합니다. 지금 첫 번째는 아까 그 삼국간섭 때문에 돌아갔다가 다시 또 와가지고 이제 그 조선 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미, 미우라 고로가 다시 또 일본을 돌아가게 되는데 미우라 고로를 조선공사로다가 앉혀놓고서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구월 일일 날 미우라 고로가 한성에 딱 착입을 했는데 이노우에 가오루가 가질 않는 거예요. 아, 이미 공사로서 끝난 사람이 가지 않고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버티냐면은 구월 이십일까지. 여러분들 이게 그때 당시, 그때 당시 한국 문헌에는 전부 음력으로 돼 있어요. 날짜가. 그리고 일본 문헌은 전부 또 양력으로 돼 있어요. 이 막 혼동이 됩니다. 이 날짜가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주로 양력으로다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지 않고 이노우에 가오루가 미우라 고로하고 계속 공사, 공사 사무실에 와서 한마디로 그냥 처박혀서 나오지도 않고 뭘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이제 한 이십 일쯤 지나서 구월 이십일일 날 동경으로 다 돌아가요, 미우라 고로가. 그때서부터 이제 아, 미우라 고로가 이제 이노우에 가오루가 이제 동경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미우라 고로만 이제 혼자 남습니다. 그런데도 미우라 고로는 아무 공사로서 아무 역할을 안 하는 겁니다. 불경만 외우고. 그래서 이 사람을 무슨 뭐, 어, 부처 공사다 뭐 이런 말을 쓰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때 서울, 그러니까 한성 그때 에, 그 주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부처 공사라는 별명을 줘줬다고 하는 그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다가 서서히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은 한성신보, 한성신보가 천팔백구십오 년에 거기 저 내용이 거기 있습니다. 제가 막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얘기를 해서 헷갈리게 돼 있지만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아다치 겐조라는 사람이 한성신보를 발간을 하면서 이 신문이 일본어하고 한국어, 조선어를 두 가지를 써서 만든 신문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의심이 가는 게 있어요. 타블로이드 이백 판이었어요. 그때 당시. 타블로이드 이백 판이면 지금 일간지 크기 신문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찍었을까? 그때 당시. 그때는 평판 인쇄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걸, 그걸, 그거를 일본서 주문을 해서 저 유럽에다 주문을 해가지고 그것을 조립해가지고 서울까지 가지고 와요, 배로다가. 그 윤전기를. 그때 그 일월 달에 가져오는데 천팔백구십오 년 일월에 윤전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그 한성신보, 어, 사무실이 강북에 있었어요. 이 한강을 건너야 되는데 그 윤전기가 얼마나 무겁습니까? 집채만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일, 한 이 층 높이에 집채 하나 정도, 일반 그 개인집 주채 저 집채 하나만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 그것을 저 한강 옆에다가 딱 갖다 놓고 그걸 다 전부 분해를 합니다. 전부 분해를 해가지고 한강, 한강물이 얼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한강물이 이제 얼 때까지 기다리다가 한강물이 어느 정도 어니까 그 우차, 우마차죠. 그걸로다가 싣고서 부속 하나씩 한강을 건넜습니다.
그렇게 해서 운반이 돼서 그 윤전기를 갖다 놓은 그 아다치 겐조의 그 자서전에는 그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그 우리 한국의 최초의 신문이 한성 저거 저 한성 순보라고 지금 아마 모든 그 역사 교과서에 지금 돼 있죠. 그 한성 순보가 천팔백팔십삼 년 음력으로 딱 시월 일일이에요. 그때 창간이 됐는데 그게 박영호라는 사람에 의해서 창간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왜 할 필요가 있냐면은 바로 그것이 그 한반도 침략의 그 배경이 되는 사람이 그 한성 순보를 만들게끔 하는 그 과정이 있어서 잠깐 설명을 해요. 그 임오군란이 천팔백팔십이 년에 일어나요. 임오군란이 천팔백팔십이 년에 일어나는 바람에 그때 이제 그 구십 군대가 이제 그 신식 군대인 사실은 일본 교관이 그 양성하는 그 군대였었죠. 별기군이라고. 바로 조선 정부에서 이 신식 군대인 별기군을 우대를 하고 구십 군대인 에게는 약간 천대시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십삼 개월치의 그 월급도 안 준 거예요. 월급을 주로 쌀, 쌀로 다 주는데 나중에 쌀을 주는데 쌀 속에 뭐가 있느냐면은 모래하고 왕겨하고 막 섞어가지고 양하고 무게만 늘려가지고 지급을 합니다. 구십 군데 사람들이 그거에 화가 나가지고 결국은 그 군란을 일으키죠. 군란을 일으키는데 문제는 바로 그때 이제 그 고종의 왕비인 그 명성황후가 저 몰래 피신해가지고 저 여주로 해가지고 장원으로 해서 이렇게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청나라 군인을, 어 군인한테 그 진압을 요청을 해가지고 결국은 임오군란도 진압이 됐죠. 바로 그 과정인데 바로 임오군란, 군란이 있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일본 공사가 공사 그 건물이 불이 타요. 그리고 그 일본 공산원 중에 호리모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호리모토라는 사람이 이 구십 군대 그 군인한테 죽음을 당하죠. 그런데 그때 공산원이 총 직원 열세 명이 그때 임오군란 때 죽음을 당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본 정부가 이제 상당히 이제 화가 나서 조약을 맺게 되죠.
그러니까 배상도 해라. 그다음에 저 일본 그 공사를, 공사관 건물을 새로 져달라 하는 그 그런 내용을, 내용을 담은 조약을 이제 맺죠. 그게 제물포 조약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제물포 조약을 맺고 나서 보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은 거기에 이제 처음으로 다 일본 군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왜? 공사관, 공사원하고 공사관 건물, 그다음에 거류민들을 보호를 해야 된다 이거죠. 보호를 해야 된다는 명목으로다가 일본 군대를, 군인들을 이제 들어오게 만들죠. 그래서 처음으로 다 이제 일본 군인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외국에 군대를 보낸다는 건 침략의 의미입니다. 사실은. 이 군대라는 것은 받아들여서도 안 될 것이고 어디 함부로 보낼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어떤 그 그래서 뭐 이 군대를 어디다 주둔한다는 것은 이 상당히 이게 오해 소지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독도가 이제 우리 땅이라고 이렇게 해서 군대를 거기다 주둔하고 싶어도 주둔을 못해요. 왜? 국제 에, 그 분쟁이 야기시킬까봐. 그것 때문에 그 저거 군대를 주둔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 점령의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군인을 갖다가 이제 주둔을 시킨다는 건 점령의 의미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일본이 바로 임오군란 때 그 공사관하고 공사, 아, 그 직원들, 그 다음에 거류민들을 보호한다고 일부 군인들을 이제 주둔을 시키죠. 하지만 본격적으로 주둔을 시키는 것은 동학농민, 음, 운동이 벌어졌을 때, 그게 천팔백구십사 년인데, 그때 동학농민 그 운동이 확 확산이 됐을 때 조선 정부에서 손을 쓸 길이 없었던 거예요. 손을 쓸 길이 없으니까 누구한테 부탁을 해요? 이홍장이한테 부탁을 합니다. 사실 이홍장이 우에 그 있었더니 언세계라는 그 중국의 그 지도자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언세계가 이홍장을 저 청군을 이끌고 이 조선 땅으로 들어오죠. 그래가지고 동학 농민 그, 그 운동 그것을 진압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청군을 불러들인 것이 조선 정부. 여기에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청군이 조선 땅에 딱 들어오니까 일본에서는 뭐냐면은 텐진 조약이라고 있었어요. 임오군란 때 맺은 그 이후에 맺은 텐진 조약에 뭐가 있냐면은 상호 군대를 조선 땅에 불러들일 때는 상호 연락을 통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나라가 한성에 들어오니까 통보를 한 겁니다. 일본에. 일본에 통보를 하니까 일본 군대가 여기 들어오게 되죠. 같이 들어오게 되죠. 들어왔는데 일본에서는 혼성 한 개 여단. 여러분들 여단 규모라면은 보통 군인들이 한 이천여 명에서 한 오천 명 사이. 연대보다도 좀 크고 사단보다 좀 작은 것이 여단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마 그때 당시 군인 수로 봐서는 한 이천 명에서 한 삼천 명 정도를 일본에서 보냅니다. 이 서울로. 당시 한성으로 다 보내는데. 그래놓고서 일본 군, 군인을 보내놓고서 여기다가 조선 땅에 한성에다 대본영을 차려요. 대본영 차리고 이제 청, 저 청국으로 돌아가라 그랬는데 청국은 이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이제 돌아가고 있는 중에 일본이 뭘 선언합니까? 청국하고 전쟁 선언. 그러니까 이제 청국도 이제 같이 전쟁을 하겠다는 그 선언을 해서 청일전쟁이 벌어지는 거죠. 청일전쟁이 그런 식으로 해서 벌어지게 된 겁니다. 결국은 동학 농민 그 운동이 운동의 그 진압을 명목으로 조선 정부가 청나라 군대를 불러들인 것이 결국은 청나라와 그 일본이 전쟁을 하게 된 동기입니다. 그 목, 목적은 뭐냐? 지배권입니다. 조선. 청나 저기 일본은 무조건 청나라하고 조선하고 조선 정부하고 걔네들은 종주관계라고 했습니다. 청나라하고 조선은 종주관계로 봐갖고 이걸 종주관계를 끊어야 된다. 그래서 완전한 독립국가로 다 만들어야 된다. 그, 그 속에는 아주 듣기 좋은 독립국가까지 자기네들이 지배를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바로 그걸 목적으로 해서 청일 전쟁을 벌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일 전쟁에서 결국 일본이 이겨가지고 결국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강화도 조약을 맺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삼국 간섭이 일어나고 삼국 간섭이 일어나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조선 왕조 고종하고 그 명성황후가 전부 친러 세력들만 규합을 하죠. 그러니까 이노우에 가오루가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은 미우라 고로를 조선공사로 보내가지고 살해를 하는 그런 한나라의 왕비를 공사가 진두지휘해서 어, 살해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공사 후에 누가 있었느냐? 바로 야마가타 아리토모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거기하고 거의 대등한 그 실력자였었던 이토 히로부미가 수상했었어요. 이것이 천구백, 이제 이, 어, 명성황후 살해 사건이 있고 한참 후에 천구백이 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일본의 제국의회 그 중의원 그 대정부 질의에서 조선 문제에 대해서, 어, 야당이 그 의견을 제출을 합니다. 바로 명성황후 살해 책임을 저 이토 히로부미 내각에다가 묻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상정이 됐는데 뭐야 뭐야 없어져 버렸어. 알고 봤더니 명성황후 살해 사건이 나자마자 바로 이토 히로부미 내각에서 명성황후 그 왕비에 대해서, 조선의 왕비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든 해서는 안 된다. 어떤 기사를 써도 안 된다. 그 뭐 범인이 누구라 이런 기사를 써서 안 된다라는 건 엄명이 내려져요. 그리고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 현장의 사람들한테는 특히 기록을 남기지 말라고 하는 그 엄명까지 내려요. 그래가지고 일체 기록이 없었는데 나중에 한참 한 이십여 년 이상 이렇게 흘러가지고 그 한성신보의 편집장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바야, 고바야 가와라는, 고바야 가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편집장이 민후 조락 사건이라는 그걸 기록을 해요.
기록을 합니다. 그때 사건을. 그게 현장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그 현장 그 진두지휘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사람이 쓴 유일한 그 기록입니다. 그게. 그리고 이제 그 명성황후 나중에 이제 뭐 장례식도 문제가 있었는데 장례식 그, 그 명성황후 장례식 도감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그 총독부를 거쳐서 일본 그 황실, 황실로 들어가요. 그 황실에 뭐냐면 선흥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선흥부에 거기에 보관이 돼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오 년인가 아, 우연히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일본인한테. 거기에 명성황후 장례식 도감이 있다는 것을. 아, 이걸 좀 봐야 되겠는데 그 저기 황실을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더더구나 외국인인데. 그래서 정식으로다가 일본 정부에다 허가서를 냈어요. 이걸 좀 봐야 되겠다. 보는 것만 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이천오 년에 처음에 들어가서 선흥부에 가서 이제 그걸 처음 들여다봤더니 총 네 권이 돼 있더라고요. 이게 크기가 상당히 커요. 이 정도 되더라고요. 어, 덮여지는 빨간 천으로다가 돼 있고 검은 먹것이로다가 어, 명성황후 장례도감이라고 이렇게 장례의궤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네 권이 돼 있는데 묶, 묶는 거는 그 여러분들 그 옛날 집에 가면 문고리가 이렇게 동그란 거 새가 있죠. 그걸로다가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걸로다가 이렇게 묶여져 있더라고요. 아, 그걸 보고 있는데 네 사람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저를. 그 선흥부에서 그걸 보고 있는데 내용이 뭔가 하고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데 네 사람이 딱 지키고 있는데 하도 오래 보니까 이 사람들이 지친 거예요, 이제. 이제 감시를 하다가 지쳤어요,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할 수 없이 야, 이거, 이것을 이때는 것을 좀 알려야 되겠는데 어떻게 알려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카메라가 하나 있었어요. 이제 디지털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그 사진을 이제 제가 찍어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것이 이제 모습이 이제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그 선흥부 사람한테 그 카메라 달라 그러더라고요. 그 들여다보니까 있는데 지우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가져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슬그머니 그냥 봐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뭐 이 연구하는 사람이 좀 찍었는데 그거 못 봐주겠다 이렇게 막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찍어서 그게 이제 신문에 이제 낸 것이 바로 요겁니다. 요게 제가 요거, 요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이 바로 저거. 그런데 나중에 아마 오 년 후엔가 나중에 이것이 한국에 반환이 됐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공개를 아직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그런 이제 내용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명성황후 시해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 교과서의 그 주범이 누구냐 이거예요. 주범이. 역사가들조차도 주범이 무슨 뭐 낭인이다, 뭐 장자다, 뭐 설이 많아요. 그건 다 일본에서 주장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낭인이라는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들었을 겁니다. 이 낭인이 그때 당시 가장 많았던 낭인이 어디냐면 구마모토. 구마모토에 뭐가 있었냐면은 자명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어요. 그게 극우단체, 극우단체. 오로지 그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는 극우단체인데 한두 명만 지식인이고 나머지는 전부 자객이에요. 칼 쓰고 뭐 이렇게. 주로 이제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돈 받고 살인도 대신해주고 해결 못하는 일 다 해결해주고 뭐 심부름센터 같은 그런 역할도 하고 하는 사람들을 낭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그 한성신보 사장이라는 아다치 겐조라는 사람이 바로 구마모토 저기 자명회 출신이에요. 자명회 사람, 그 사람들이 나중에 이름을 바꿔요. 국건당으로. 국건당 바로 그 사람들이 조선에 건너와가지고 전부 신문을 만들고 그다음에 낭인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일본 땅에서는 자기네 그 땅에서 벌어먹기가 어려우니까.